얼마 전에 또 포항에서 또 전기차 택시 하시는 고령의 운전자분께서 추돌하셔가지고 돌아가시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포항 도심에서 전기 택시가 건물에 충돌한 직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전기차 그리고 LPG 차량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는 연료비가 아주 적게 나옵니다. 요즘 나오는 전기차로 말씀드릴게요. 승차감도 거의 내연기관과 비슷합니다. 단점을 말씀드리면 잦은 충전, 배터리가 없다, 장거리 운행을 못합니다. 사실 뭐 장거리 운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택시기사의 꽃은 장거리 운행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외부의 강한 충격으로 만약에 추돌 사고가 난다면 화재로 이어질 위험이 아주 크다는 말입니다. 이 부분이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 LPG 차량을 말씀드리면 장거리 언제든지 가실 수 있습니다. 연료 주입 시간도 아주 빠르고요. 승차감 전기차보다는 아직 괜찮다. 자, LPG 차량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연료 소모가 많아서 비용이 많이 든다. K8 그랜저로 윗등급으로 갈수록 좀 많이 나옵니다. 서피디님 뭐 어떤 차를 해야 할까요? 많은 문의 주실 때마다 제가 솔직히 마음속에는 딜레마가 좀 있었습니다. 결론은 모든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단점과 장점을 잘 생각하셔서 지으셔야 됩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 상용화가 이미 많이 되었고 대중화가 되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풀어야 될 숙제가 배터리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공택시 조합원 모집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팔공!
오케이.